이번에도 역시 너를 구해주지 못했어. 미안해, 엘리자베스.
너희 놈, 십계의 부활을 방해하지 마라.
내가 언제까지 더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. 그로부터 사흘 밤낮 동안 거센 불길이 단악포를 삼키며 타올랐고 나는 상실감과 무력감에 그저 하염없이 서 있었어. 어. 어. 정신 차려.
부탁드립니다. 전 더 살지 못할 거예요. 부디 이 아이를...
엘리자베스.